이거 초콜릿 그건데 이 여기 가운데만 장미꽃 하나 놓고 옆에는 안개꽃으로 해갖고 이렇게 쬐끄맣게 하나 만들 수 있어요.
꽃다발을?
네.
이 뭔 개소리야!
꽃을 꽂을 거예요. 그냥 이렇게 상자에다가?
한 개만. 한 개만 꽂고.
응.
한 대만 탑스게 불 달아서 구멍 끓여야지. 모여놔야 되겠어.
감사합니다.
쪽팔리게 하지 말고 빨리 끝내자.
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 9층 문이 닫힙니다.
엄마, 여기 꽃 있다.
응, 꽃 있다.
내가 꼭 가져가요.
나야 모르지.
꽃 아니야.
지하 1층입니다.
꽃 아니래.
문이 열립니다.
고기다, 고기.
고기야.
고기꽃이야, 고기꽃.
꽃?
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
자, 자기 선물.
아니, 이렇게 유튜브 용으로 그 안에 뭐 들었어, 안 들었어?
안 들었지.
안 들었으면 저리 갖고 와. 나 필요 없어.
자,
아니야, 그 안에 뭐 들어? 금이나 돈이 있어, 없어?
없어.
뭐 아무것도 없어?
어, 없지.
상품권도 없어? 그러면 저리 갖고 와. 얼른 갖고 와. 얘 갖고 와. 이거 봐. 아, 있어, 없어? 아무것도 없어?
없어.
왜 아무, 어머! 미쳤나봐. 어머, 미쳤나봐.
고기꽃이야, 고기꽃.
미쳤나봐. 나 이거 뭔가 했어. 이거 무슨 일이야, 세상에. 이거 그냥 돈으로 주지, 나를. 이거 소고기야?
고기꽃이야.
이게 소고기야? 무슨 부위야?
어, 무슨 부위 말하면 알아?
날 그냥 돈으로 주지는. 석진아, 이거 봐라? 아빠가 꽃을 샀는데 고기꽃을 사왔어. 아니, 고기꽃을 샀어.
아빠가 마법을 부려가지고 꽃을 고기로 변해라 약 한 거야.
우와, 장미.